대장암 수술 후 식단. 초기에 발견하면 90%가 넘는 높은 생존율을 보이지만 다른 조직까지 퍼진 상태라면 10%대로 급격히 낮아지는 무서운 암이 있습니다. 바로 대장암인데요. 건강검진의 보급화로 인해 과거에 비해 일찍 찾아내는 사례가 많아지긴 했지만 이것을 소홀히 한 분들은 눈치챌 만한 뚜렷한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서 상당히 진행된 말기에 진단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발생률도 높고 사망률도 높은 무서운 암에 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육류 위주의 고열량, 고지방 음식 섭취가 많아지고 맵고 짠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는 특성 때문인지 발병률 1위에 해당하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 실정이랍니다. 오늘은 대장에 생긴 악성 종양에 대해 알아보고 대장암 수술 후 식단에 필요로 하는 관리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변이 생긴 위치에 따라서 결장암과 직장암으로 구분하는데요. 예후는 크게 달라집니다. 결장은 암이 생긴 곳을 잘라내도 큰 영향이 없지만 직장은 암이 생식기나 항문에 침범하면 성인 배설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삶의 질이 상당히 떨어지지 때문이랍니다. 대장암은 나이가 많을수록 걸릴 위험이 커지는데요. 요즘에는 젊은 층에서 눈에 띄는 증가세를 보입니다. 어릴 때부터 햄이나 베이컨, 소세지 같은 가공육 섭취가 많고 신체 활동량은 적은 탓인데요. 여기에 가족력도 관련이 크게 작용합니다. 일부는 사춘기부터 자라는 특징이 있어서 빠르면 20대에도 발병할 수 있어 가족성 용종증 등의 유전력이 있다면 일찌감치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에 음주와 흡연, 비만 등도 암을 일으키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초기에는 별다른 증세가 없어서 혈변이나 점액질변, 변비 또는 설사가 잦아지고 빈혈, 체중 감소와 같은 징후로 병원을 찾았다면 이미 수술조차 불가능할 수 있어 위험합니다. 치료를 위해 암을 떼어내 없애고 항암과 방사선을 함께 병행하게 되는데 합병증과 부작용 때문에 식사량이 부족해지면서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어서 수술 후에는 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방이 단백질이 풍부한 흑염소나 기름기가 없는 부위로 고른 소고기가 적합하고 닭이나 오리 같은 가금류, 생선, 두부, 콩 등도 도움이 됩니다. 대변이 장에 오래 머물면 각종 발암물질에 접촉되는 시간이 길어 암에 걸리기 쉬워지니 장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드는 섬유소가 가득한 과일, 채소, 잡곡, 해조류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재발 방지뿐만 아니라 애초에 암 유발을 막는 키포인트로 활약하게 되니 꼭 알아두세요. 인스턴트나 패스트푸드는 멀리하고 금연과 금주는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